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온 이든입니다. 네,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. 지금 이번 달이 시월인데 어, 마치 오월보다도 더 바쁘게 되게 이번 달에는 가족 행사가 많아서 영상을 이렇게 켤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제가 사실은 언박싱 영상도 두 개를 미리 찍어놨는데 그게 지금 편집을 못 해가지고 그게 먼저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, 일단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번 알라디너 티비의 주제인 자기 전에 읽는 책입니다. 어, 저는 사실 자기 전에 읽는 책이라는 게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. 그냥 제가 늘 여기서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또 늘 말씀을 드리는 단편집들을 주로 읽는 편인데, 좋아하는 그런 호러 단편선들을 읽는다든지 아니면 아예 정반대로 동화를 좀 읽는다든지 아니면은 되게 차분하고 힐링되는 그런 책들을 읽는 편인데요. 요번에 제가 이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릴 책은 어, 되게 차분한 그런 힐링물입니다. 어떤 책이냐면 그 벽돌책 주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요 작은 아씨들 일, 이 권을 기억하시나요? 이게 제가 삼, 사 권을 읽기 위해서 일, 이 권을 다시 한번 읽었었는데 어, 바로 그 삼, 사 권 조의 아이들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이에요. 제가 일, 이 권은 요 합본으로 된 책을 제가 직접 소장하고 있는 책인데 요걸로 읽었거든요. 이게 윌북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 요 삼, 사 권도 이 윌북에서 나온 책으로 어, 요번에 읽게 됐습니다. 요번에 요거는 전자책으로 제가 빌려서 읽는 거고요. 어, 이 윌북에서 나온 책이 다 번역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아쉽게도 삽화가 없어요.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혹시 삽화에 그렇게 크게 이렇게, 어, 중점을 두지 않는 분이시라면 이 책도 저는 되게 쓱쓱 읽히고 번역도 괜찮고 해서, 어, 추천드립니다. 네. 혹시 삽화가 아쉬우신 분들은 다른 출판사에 나온 책으로 읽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책도 실사책은 아까처럼 이렇게 벽돌책이거든요. 이것도 삼, 사 권의 합본이다 보니까 그래서, 어, 저는 이번에는 이렇게 전자책으로 읽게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은 제가 키다리 아저씨도 후속작을 읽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초원의 집 시리즈가 있어요. 초원의 집 그 전집이 있는데 그 시리즈의 전반부를 좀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공통점이 다 굉장히 약간 목가적이면서도 되게 약간 시트콤처럼 막 유쾌한 장면들도 있고 또 되게 평화롭고 차분하게 흘러간다는 점인데, 특히 키다리 아저씨 후속작인 키다리 아저씨 그 후의 이야기는 그 주디, 주인공인 주디가 있는데 그 주디의 친구였던 셀리 맥브라이드라는 친구가 요 주디가 새로 지은 고아원의 원장이 되어서 들어가면서 이제 그 고아원을 키우고 거기서 그 고아원에 맡아주는 그런 의사가 있는데 그 의사랑의 약간 로맨스를 담은 그런 책이거든요. 그래서 그 책이 굉장히 유쾌하고 또 약간 시트콤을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바로 요 삼, 사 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래서 그 두 작품이 굉장히 흡사하다고 느꼈어요. 이 조의 아이들은 일, 이 권 마지막에 조가 그 교수님이랑 같이 결혼을 하면서 그 학교를 하나 세우게 돼요. 삼, 사 권이 배경이 되는 게 그 학교인데 그 학교에서 조의 자녀들, 그리고 조의 언니인 매기, 그리고 동생인 에이미가 낳은 자녀들, 이렇게 해서 그 세 자매의 자녀들이랑 그다음에 여기저기서 약간 어려운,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 있죠. 그런 아이들을 좀 많이 데리고 와서 학교에서 교육도 시키고 함께 약간 기숙학교라서 아이들과 함께 자라나는 그런 내용을 담은 책인데, 일단은 아이들의 캐릭터가 굉장히 다 분명해요. 그래서 그 아이들 하나하나에 굉장히 읽다 보면 약간 유대감을 얻게 되는, 되게 내적 친밀감을 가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, 특히 그 중에서도 넷이라는 아이가 있고요. 남자아이인데 넷이라는 아이가 있고 또 낸이라는 아이가 있어요. 걔는 또 여자아이인데 넷은 굉장히 차분하고 그리고 약간 소심하고 또 약간 사람들이 약간 눈치를 보는 그런 아이예요. 되게 어려운 형편으로 술주정뱅이 아빠 밑에서 길거리를 떠돌아다니면서 그냥 바이올린으로 구걸을 하던 아이인데 그 아이가 고아가 돼가지고 그 로리가 이 아이를 이 학교로 보내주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아이가 맨, 사실 맨 처음에 등장을 한 아이인데 그 아이가 이 학교에 오게 되면서 자존감을 굉장히 찾아가고 그 다음에 어, 사람들에 대한 그런 믿음도 생기게 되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과 꿈에 대한 그런 열정도 가지게 되고 약간 이런 성장 이야기를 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넷이라는 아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또 낸이라는 아이는 고아는 아닌데 그 아이는 여자아이인데 굉장히 말광량에다가 진짜 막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장난들을 치는 그런 여자애예요. 그래서 그 여자애도 살짝은 어긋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 학교에서 다른 아이들과 함께 자라나면서 많이 맞춰나가게 되고 이런 성장 이야기를 또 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낸과 넷 말고도 다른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에 대한 에피소드들도 다 담겨 있어서, 그리고 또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개성들을 충분히 뚜렷하게 보여주는 에피소드들이 가득가득해서 되게 마치 시트콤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작은 아씨들의 일, 이 권을 좋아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그 등장인물들이 조금 조금씩 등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후속담들, 그 등장인물들이 매기랑 에이미랑 로리랑 이런 아이들이 커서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읽을 수 있는 그런 재미도 들어있고, 또 그 자녀들이 어떤 아이들인지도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, 이 권만 읽으셨던 분이라면 이 삼, 사 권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재미가 더 배가 되실 거예요.
그리고 일 권을 만약 안 읽으신 분들이더라도 삼, 사 권 읽는데 크게 그렇게 지장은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그냥 저처럼 다시 읽어야겠다 하시는 분이 아니시더라도 그냥 삼, 사 권도 재미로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굉장히 그냥 빠르게 금방금방 읽어져요. 되게 내용도 쉽고 그리고 되게 차분하고 평안하게 흘러나가다 보니까 그냥 정말 드라마의 에피소드들 하나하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 작품이 그래서 저는 읽으면서, 어, 이렇게 재밌는 게 영상화가 안 됐을 수가 없다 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드라마로도 나오긴 했더라고요. 근데 드라마는 제가 찾아보니까는 약간 이름들만 비슷하고 전개 자체는 아예 다른 것 같았고요. 그 다음에 전개 또 똑같은 그런 영화가 옛날에 한 두 편인가 만들어졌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영화까지는 제가 일-, 보진 못하겠지만 <laughs> 그 드라마는 좀 흥미가 생기긴 했습니다. 누가 이렇게 유튜브에 고전 채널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볼 수는 있었는데 아직 시도는 안 해봤고요. 그리고 일본에서도 그 키다리 아저씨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던 그 스튜디오에서, 어, 요것도 거기선 낸이 주인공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낸과 조 선생님인가? 그 이름으로 해서 아예 티비 시리즈가 만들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유튜브에 있었는데 그건 제가 한화인가만 보고 아직 그것도 그냥 중단하고 일단은 책으로만 다 읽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재미있으니까 여러분께 이번에 제가 자기 전에 좀 마음도 진정시키고 좀 차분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읽어서 굉장히 재미나게 읽었으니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, 어, 요 작은 아씨들 삼, 사 권 합본인 조의 아이들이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편집을 빨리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